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한정으로 판매된 다시 한번 떡상을 노리는 물리계의 황제를 다시 한번 노려봄직한 퀵실버 삼 티어 그리고 새로운 유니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유니폼 같은 경우에 서머 한정이기 때문에 기간으로만 살 수 있는 유니폼이고요. 이 이후에는 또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 년을 기다려야 되는 조금 불편함은 있는 유니폼입니다. 그런데 이 유니폼이 굉장히 떡상을 해서 오늘은 퀵실버 한정판 유니폼 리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제 퀵실버 티어 쓰리 스펙이에요. 일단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방어무시, 회피율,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준 상태입니다. 거기 영웅장비 이십오 강 풀강에 우르는 신화 전설급으로 맞춰줬어요. 거기 스킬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노 헐크의 힘 세트 효과 십일 단계 적용 중이고요. 거기 특수장비는 분노의 씨티피를 줬습니다. 요번 같은 경우는 솔직히 분노를 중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대갑 특장도 사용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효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번 스킬이 뒤늦게 대갑이 터져버리는 그런 문제 때문에 대갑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번엔 좀 스킬 메커니즘이 바뀌었기 때문에 분노의 씨티피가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유니폼은 신화예요. 자, 일단 유니폼 변경점부터 확인하게 되면 퀵실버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공격속도 십 퍼센트, 공격시 다단히트 피해량 십오 퍼센트 상승인데 기존보다는 오 퍼센트 정도 공격시 다단히트 피해량이 오 퍼센트 정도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패시브 스킬에서는 이 스킬 피해량이 좀 증가했다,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킬은 전부 다 이펙트가 거의 다 바뀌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삼 티어까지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예 스킬 메커니즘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스킬 메커니즘 보면서 어떻게 스킬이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한번 퀵실버 스킬 메커니즘 스킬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일 번 스킬 별로 바뀐 게 없는데? 예, 일단 마비가 있고요. 뭐 없습니다. 이거 거의 안 쓸 것 같아요. 무력화에다가 마비. 자, 다음 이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이 번 스킬. 요것도 별로 달라진 건 없어요. 이펙트만 좀 바뀌었다 정도고 공격 속도 감소시켜주는 이런 스킬인데 거의 안 쓸 것 같아요. 엔간하면 잘 안 씁니다. 자, 다음 삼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삼 번 스킬. 요것도 똑같죠? 뭐가 바뀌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공격형 용포를 가지고 있고 일 퍼센트, 그리고 제가 확인해본 바로는 개수가 늘어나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왜 바뀌었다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회복이 붙어있고 공격형 용포가 있다는 거, 직행이 가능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다음 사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사 번 스킬. 어, 자체 버프가 날렸어요. 어, 좋아요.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 기존에 있었던 대갑을 맞추는 사 번 스킬 주력뛰기 같은 경우에는 좀 길었습니다. 유지시간이 길었고 거의 뭐 단일 대상으로만 때려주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굉장히 범위가 넓어졌고 자체 버프가 붙어있는데 이게 거의 뭐 오공 사십 퍼센트 정도 올려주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무력화를 갖고 있고 기절까지 갖고 있고 굉장히 빠르게 어, 진행을 할 수 있다. 정말 빠르게 데미지를 주는 그런 이펙트를 갖고 있어서 굉장히 효율성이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오 번 스킬 보도록 합시다. 오 번 스킬.
요것도 기존보다는 그렇게 많이 안 바뀌었는데 일단 보트가 떠다닌다는 거, 이제 버스라든지 택시가 날아다니는 게 아니라 보트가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차이점은 이펙트 외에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삼 tier를 볼 건데 삼 tier가 가장 많이 바뀌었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아이콘마저도 바뀐 모습인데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이거 고개 돌려주는 거 너무 멋있죠? 이런 식으로 아예 바뀌어버렸습니다. 막 때리다가 막 이렇게 돌아서 차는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스플래시가 팡팡 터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바로 직캔이 가능한데 이제 스킬 메커니즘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요, 일단 스킬을 기본적으로 쓰는 거는 기존이랑 동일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스킬 메커니즘은 삼 캔, 오 캔, 사 요거는 똑같아요. 그리고 좀 시간이 남으면 사 번이 들어가고 나서 이 또는 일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거에 대해서 유동적이기 때문에 뭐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기본적으로 쓰시던 것처럼 퀵실버를 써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삼 tier가 이제 관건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삼 캔, 오 캔, 삼 tier cancel하고 사 물방울 나올 때 캔슬하면 이제 물방울 터지면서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좀 더 강할 거라고 생각해서 여태까지 이렇게 써왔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더라고요. 데미지를 실험을 해보니까 삼 캔 사도 데미지가 들어가긴 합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다른 메커니즘이 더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삼 tier 스킬 메커니즘은 삼 캔, 오 캔, 사 캔, 삼 tier, 이게 좀 더 확실히 데미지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삼 tier를 맨 마지막에 끝까지 봐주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이게 틀리고 더 좋은 스킬 메커니즘 있으면 댓글 통해 알려주세요.
자, 한번 마스터 몰드 퀵실버 삼 tier와 새로운 유니폼으로 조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같은 편에는 오딘 삼 tier와 루나 삼 tier가 있는데 정말 호적수를 만난 게 아닌가 싶은데 과연 어떨지 가보도록 하죠. 쫄정리는 뭐 너무나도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점심쯤에 올렸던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사 번이 단일기라기보다는 좀 빠르게 때려주는 스플래시 데미지로 바뀌었고 모공이 증가했기 때문에 굉장히 주력대기로 쓰기 좋을 것 같은데 바로 가면 어 좋아요. 스피드로서는 뭐 나쁠 게 없죠. 어이 뭐야, 벌써? 벌써 떨어졌다고? 바로 삼 tier. 이야, 이거를 어? 아주 가뿐하게 들여밟아주는 퀵실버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상대편 루나분이라든지 오딘분이 뭐 특장이 뭐 분노 특장이 아닐 수도 있겠죠. 삼십육 초대 이 정도면은 스피드 면에서 거대보스 레이드에서는 솔직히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볼 수 있겠네요. 생각보다 너무 빠른데 이거. 자, 한번 널 레전드 모드 레전드 구 단계 퀵실버 새로운 유니폼으로 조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어떨지. 정말 기존보다는 확실히 강력해진 퀵실버는 맞는 것 같거든요. 조금 사 번이 좀 진행 속도가 예전에는 느려가지고 데미지가 분노가 좀 어떻게 보면 잘 안 어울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히려 대가도 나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 정도로 조금 아쉬운 딜량이었는데 과연 어떨지. 일단 분노가 터져버렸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 캔 삼 tier. So amazing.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아름답게 딜이 들어간다라고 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제 영상은 제가 이 스킬 메커니즘을 발견하기 전에 스킬 메커니즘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되면은 어제 찍은 영상이랑 비교했을 때 속도 차이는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다, 팔콘이랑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방금 전에도 지금 솔직히 좀 얼타다가 좀 시간을 좀 잡아먹었는데 굉장히 좋은 스킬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뭐 삼 tier를 캔슬했다고 해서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 이건 아닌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삼 tier에다가 맨 마지막 끝까지 봐주는 게 조금 더 딜이 잘 들어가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과거보다 확실하게 좋아진 퀵실버를 볼 수 있어요. 에이, 팔콘이랑 비교했을 때 별 차이 없는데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과거를 생각해. 이 과거는 정말 찐따 같았어. 어떻게 보면 태생치고 딜이 별로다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그냥 월드 보스 전용으로만 쓰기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아마 조금 더 높은 단계를 도전하면 퀵실버가 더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팔콘 같은 경우에 굉장히 쉬운 단조로운 스킬 메커니즘을 갖고 있잖아요. 퀵실버가 조금 더 괜찮은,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다라는 기대 심리가 좀 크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팔콘보다 딜이 안 나오던 퀵실버가 이번에야말로 정말 기존보다 슈퍼 떡상을 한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뭐 피브이피 능력도 봐야겠지만 솔직히 이 정도라면 피브이이 능력으로서는 무조건 합격점인 것 같아요. 조금 손도 짝짝 맞는 그런 느낌, 손맛도 좀 있고요. 과거에 그 찍사다 많은 그런 삼 티어 느낌이 아니라 묵직하게 날려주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가미가 됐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부러 삼 tier는 안 쓸게요. 일부러 삼 티어 안 쓰고 조금 시간을 버리더라도 요번에 한 방에 보내버리는 그런 느낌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들어가자! 들어가 버리자! 야오! 조금 아쉽죠? 요 상태로 그냥 딜하면 이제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스트라이커 빼고 요 정도의 딜량이면은 굉장히 기존의 퀵실버보다 훨씬 삼만 배는 더 세진 느낌이네요. 애가 사람 됐어 진짜. 자, 한번 퀵실버로 타임라인 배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기존에 있었던 분노를 빼주고 탐욕을 낀 상태로 한번 타임라인 배틀에서 얼마나 효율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상대는 센트리 삼 티어. 과연 이길 수 있을지. 퀵실버가 탐욕을 가장 많이 써던 캐릭터였기 때문에 요번에 탐욕을 한번 줘보는데 논타겟이 짧아져서 조금 더 피브이피 능력이 저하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거든요. 과연 그래도 꽤나 싸워주는 모습. 탐욕 끼고 회복 한번, 오! 한 번 컷! 아직 한 발 남았다. 과연 이것까지 잡아준다면 굉장히 강력한 퀵실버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잡았어! 잡았습니다. 상대는 시크릿 마블님인데 잡았어요. 오? 하지만 여지없이 콜로서스한테 컷. 물리 반사 데미지에 너무나 강력한 콜로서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센트리를 잡고 에보니모를 잡았다. 이거는 좀 굉장히 놀라운 부분이네요. 뭔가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죠. 상대는 몰큘맨 삼 티어. 과연 몰큘 바로 컷. 대사 치기도 전에 아직 한 발 남았다. 다음은 몰큘맨 삼 티어. 바로 퇴근. 빠빠. 자, 다음은 메피스토. 메피스토를 상대하면 어떤 느낌일지. 메피스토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잡았어. 특장 보기 전에 잡았어. 띠용? 아, 바로 죽네요. 상대편 메피스토는 분노인데 어 근데 이건 좀 속도를 좀 세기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좀 아리까리합니다. 근데 분명히 피브이피 활용도는 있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 캐릭터이면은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타임라인 배틀에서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다. 분명히 점령전에서 한 덱을 할 괜찮은 상위권 덱으로는 충분히 활용도가 가능한 퀵실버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얘한테 재생은 좀 아깝지 않나? 자, 오늘은 퀵실버 새로운 유니폼 리뷰 한번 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존에 있었던 물리딜러 황제였지만 괜찮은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면서 퀵실버의 자리가 굉장히 많이 밀려났고 유니폼에 대한 걱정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번 썸머 유니폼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떡상된 느낌이에요.
솔직히 팔콘이랑 현재 가장 많이 비교가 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월드보스 쪽에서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팔콘보다. 하지만 피브이피 능력 그리고 파견 임무 능력, 전체적인 능력으로 봤을 때 퀵실버가 조금 더 우위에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퀵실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야말로 자체적으로 떡상이 굉장히 많이 됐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랑 비교할 필요는 없이 물리딜러에서 포괄적으로는 넘버원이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양심적으로 블랙팬서랑은 비교하지 말자.